히트! 와, 이거 사이즈 된다. 사이즈 크다. 오. 아, 잠깐만. 목줄 나간다. 돌돔이다, 돌돔.
두성에 짬낚시 갔는데 진짜 조금 안 되는 거라 잘 나오고 있어요.
왜?
아니야. 아니야, 이거 봐. 잠깐 짬낚시 해가지고 딱 해창되니까 진짜 낚시가 너무 하고 싶은 거야. 막 그 느낌 알지? 뭔 느낌인지 알지?
잘 모르겠는데.
딱 해창 노을 깔리니까 와, 진짜 그 딱 담궈야 돼. 그때 피딩 타임인데 딱 담궈야 되는데 담그질 못하니까 너무 막 그 알지? 낚시꾼의 그 울림.
잘 모르겠어.
잘 모르겠어? 그러면은 이렇게 하자. 내가 내일 하루 휴무를 줄 테니까 나 오늘 막배 타고 들어갔다가 내일 첫 배로 나올게. 어때? 아, 왜냐면 지금 날씨가 내일만 잠깐 괜찮아. 앞으로 계속 날씨가 안 좋거든. 내일 안 갔다 오면은 못 가. 못 갈 수도 있어. 바람 장난 아니어갖고 촬영도 안 되고. 가려면 오늘 가야 돼, 무조건.
그럼 잡아와.
건전지 하나 챙기고 전자 제로찌 2개, 부원미장 7호바늘, 박하나고 밑밥통. 오랜만에 스탠드도 한번 쓰겠구나. 촬영 장비, 가방, 그 다음 너도. 파도에서 저번에 낚시를 못하고 촬영만 하고 온 게 너무 아쉬워서 낚시를 하러 한 번 더 들어가고 있습니다. 집사람한테 내일 하루 휴무 준다 그러고 간신히 허락받고 나왔습니다. 민박집 사장님께서 조금 물때라서 좀 낚시가 힘들 거라고 들어오지 말라고 하셨는데 제가 또 청개구리 기질이 있어갖고 들어가서 한번 낚시를 재밌게 즐겨보고 있습니다. 지금 막배를 타고 가고 있는데 가서 해창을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번에 들어가서 낚시할 곳은 하동방파제 밑에 있는 요 두성 맞바람이라고 하는데 여기서 낚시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가파도 다시 한번 들어왔습니다. 아, 역시 평화롭네요. 널 아까 보니까 바로 옆에는 있던데요.
이거 내가 저번에 거기 쓰던 거. 에깅 쪽에 빠져가지고 찌낚시를 오래동안 안 했어요.
네. 에깅이 짬내서 하기는 제일 간단하죠.
이거 뭐 빠진 게 없나? 가고 나면 꼭 뭐가 하나 없어지는데.
<laughs> 맞아요. 저도 그래요.
오케이.
<laughs> 예, 가파도 두성 포인트 지금 블루오션 사장님이랑 같이 왔는데 이렇게 테트라를 건너가지만 전혀 위험하지가 않습니다. 워낙 구간도 짧고 다치는 그런 데가 아닌데 저 뭐 물고기가 엄청 큰 게 있는데? 저 뭐야? 벵에돔 아니야 저거? 와, 저 뭐야?
저기는 아주 물 올라오니까 여기가 나을 것 같아요.
네. 여기요? 계속 날물이잖아요, 그쵸? <laughs> 설렌다.
그렇죠. 낚싯대는 항상 설레야지.
<laughs>
안 챙기면 낚시꾼이 아니야. <laughs> 뺏기 크림도 안 챙겨왔다.
아, 진짜요? 제 거 많이 있어요, 여기. 저도 얼른 준비를 하고 낚시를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아, 설레네요. 자주 할 수 있는 기회가 아니라서. 일단 오늘 조금에다가 조류가 너무 안 가는 날이라고 하셔갖고 이 왼쪽에 위치한 반탄류 그쪽 흘러가는 거 보고 이쪽을 한번 노려보려고 합니다. 조류가 안 갈 때는 저런 반탄류를 이용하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서 좀 그 방법이 먹혔으면 좋겠네요. 오, 어랭이. 자, 낚시를 한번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보자. 대각선 왼쪽에 이쪽 포말 일어나는 지점 그쪽부터 한번 노려보겠습니다. 바늘을 조금 무거운 걸로 바꿔주겠습니다. 지금 앞에 너울이 왔다 갔다 해서 채비 내림을 좀 더 원활하게 하기 위해서 똥돌을 안 달고 바늘을 좀 더 무거운 걸로 주원매장 7호 바늘. 확실히 채비는 조금 더 잘 내려가네요. 좋아, 밑에 있는 큰 녀석 물어라. 입질 입질. 히트. 어우, 한 마리 물어줬네. 뭔지는 모르겠지만 한 마리 올라옵니다. 뭐야 이거? 까치네. 까치 한 마리 나왔네요. 까치로 스타트. 자, 다시 한번 흘려보겠습니다. 입질. 뭐가 바로 입질하는 것 같은데?
벵에돔! <laughs> 벵에돔! 이 뭐야. 야, 이거 이렇게 조그만 녀석이 나오네요. 아.
저들은 평범한 녀석이도 다 맨날 이렇게.
<laughs> 일단 고기가 다양하게 나와주고 있네요. 어랭이, 벵에돔, 따치, 다음은 뭐냐? 오호, 나이스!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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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심하세요. 오, 나이스, 벵에! 오, 사이즈 좋다. <laughs>
여기도 보자, 아까랑 똑같은데.
아, 원줄이 이렇게 돼가지고 원줄을 계속 관리를 해도 약간 오른쪽으로 가는 것 같아요. 한 마리 물어봐라. 이왕이면 큰 거 한 마리.
조류가,
예, 사장님 찌랑 만나더라고요, 아까 계속.
그러니까.
예.
아, 그래서 이쪽에서. 여기가 경사가 파도가 때려서 밑으로 쭉쭉 끌고 나가서 그런가 봐. 여기는 평평해져서 돌고, 그래서 이렇게 치는가 봐.
와.
이렇게 끌고 나가는데.
뭐냐, 이건 또. 어, 잠깐만.
왔다, 왔다.
힘 좀 쓰는데? 야, 이 그만 나와, 임마. 너 말고 벵에돔. 왔어요? 나이스!
땄어 같은데.
따따따 거려요? <laughs> 아, 그래도 뭐라도 이렇게 계속 나오니까 재밌네요. <laughs> 안 나오는 것보다는.
조류가 옆으로 가니까, 내가 보기에 약간 이쪽으로 옮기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지금.
예. 또 한 마리 왔습니다. 오케이. 뭐냐. 이번엔 뱅에냐? 아이고, 또 따치. 아, 따치 많다. 야, 따치 신나게 잡네. 가만히, 가만히, 가만히. 사장님께서 자리를 좀 옮기라 그래서 옆으로 좀 옮겨 보겠습니다. 히트. 자, 한 마리 왔습니다. 오케이. 이번엔 뭐냐?
왔다 갔다 하는데.
뱅에. <laughs> 우후! 집게로 잡아줄게, 기다려. 야, 좋다, 좋아.
그 정도면 괜찮다.
예.
좋은 좋으니까 길거리 나오네.
<laughs> 바늘은 내놔. 어우, 힘도 좋아. 어우, 장갑을 갖고 왔어야 되는데. 사이즈 나쁘지 않네요. 자, 긴 꼬리 한 마리 나왔습니다.
성공했습니다. 오늘 잘하네.
네. <laughs> 야, 오늘 느낌 좋네요. 오늘 수온이 좀 올라갔는데 조금 물때지만 너울이 살짝 있어서 반탄류 때문에 조류가 생겨서 낚시가 할만한 것 같습니다. 우후! 너울이 좀 세네. 지금 계속 날물인데 물이 좀 빨리 빠졌으면 좋겠네요. 더. 지금 밑밥은 발 앞에다 주고 조금 뒤쪽으로 캐스팅해서 흘려주고 있습니다. 너울 때문에 원줄 관리를 진짜 잘해줘야 됩니다. 나이스! 오, 나이스! <laughs> 왔어, 왔어! 벵에돔! 빵도 좋아, 오! 이야. 히트! 와, 요거 사이즈 된다! 사이즈 크다! 오! 요거 사이즈 된다, 요거. 오, 요거 사이즈 크네요. 오, 좋았어. 담았다. 황줄이에요? 아이, 황줄. <laughs> 아이, 설렜네.
야, 요즘 뭐 황제로 나와. 우리 포항 좋아서 그래.
<laughs> 야, 사이즈 좋은 황줄인데 이거는 필요가 없습니다. 방생을 해주겠습니다. 아, 그래도 손맛 보니까 좋네요. 뭐라도 물어라. 아니, 황줄은 그만. 자, 또 입질하는 것 같은데 들어간다. 아, 들어갈 듯 말 듯. 뭐야, 들어갈 듯 말 듯. 히트. 우와, 씨, 사이즈 괜찮다 이거. 우와, 우와, 사이즈 굉장히 큽니다 이거. 우와, 힘 많이 쓴다. 와, 이번에도 황줄은 아니겠지? 어디로 가냐. 일로와, 일로와. 오케이, 벵에돔.
파도 한 번만 와라. 파도 한 번만 와라. 야야야. 우후. 뱅에. 야, 또 한 마리 나왔네요. 사이즈 나쁘지 않습니다. 자, 벵에돔 또 한 마리 올라왔습니다. 멋진 녀석이네요. 원줄 관리만 잘해서 채비 내려주면은 지금 이거 <laughs> 물어주고 있습니다. 내려가고 있는데 조수고무가 안 보이는데 이제 입질 들어갈 듯 말 듯 쪼아먹는 입질이네. 히트. 오, 이것도 힘 좋아. 오, 더 좋아 힘. 오, 아, 이거 박은 것 같은데? 요? 에? 박았어, 박았어. 네. 좀 기다려야 될 것 같아. 와, 씨, 나왔다. 일로와. 우후. 뱅에 같은데 방금 살짝 실루엣이 보였는데. 이쪽으로, 이쪽으로. 야야야야. 그래, 글로 내려가라. 일로와, 일로. 야, 벵에돔 또 한 마리 나왔습니다. 와, 사이즈 정말 좋네요. 아, 벵에돔 씨알 좋네요. 또 입질, 또 입질, 또 입질. 히트. <laughs> 작아요, 작아. 야, 해창인데 이런 녀석이 나오네.
난 근데 진짜 이 펜션 방 잡아도 들어올 때 나갈 때 수건 하나 빼곤 방이 그대로네. 아침 운동 제대로 하네. 이거지. 이거야. 아침에 잠깐 낚시를 그냥 가볍게 해보려고 나왔습니다. 어디서 해야 되나. 근데 오늘은 너울이 약해갖고 그 어제 반탄조류 그게 없겠다. 일단 캐스팅을 해서 조류가 어디로 가는지 확인하고 자리를 좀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다, 여기다, 여기다. 자, 낚시를 가벼운 마음으로 한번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입질 히트. 우와, 씨. 한 마리 왔습니다. 오, 힘 많이 쓴다. 우와, 씨, 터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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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터진다. 아, 터진다. 씨. <laughs> 아, 올라와, 올라와. 와, 꽤 묵직하네요. 오, 드랙을 많이 차고 나간 녀석인데 뭔지 모르겠습니다. 아, 올라와라. 아, 안돼. 그쪽으로 들어가지 마. 안돼. 와, 올라와, 올라와. 뭐냐? 떠라, 떠라, 떠라. 또 힘쓴다, 또 힘쓴다, 또 힘쓴다. 떠라, 이 녀석아. 이야, 뭐냐. 오, 벵에돔. 야. 앞에 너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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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울. 파도에, 아, 파도에 올릴까? 아, 요 사이로 들어가 버리면 안 되는데? 잠깐만. 야야야, 그 사이로 들어가면 안 되는데? 야야야, 목줄 나간다! 야! 잠깐만! 아, 잠깐만. 목줄 나간다! 다시 바깥으로 나가라, 다시 바깥으로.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야야야, 씨. 아, 이거 난감해졌습니다. 어떡하지? 목줄이 따개비에 걸렸는데. 아, 터졌다. 아, <laughs> 씨.
아, 그 사이로 들어가 버리냐. 옆으로 올리려 그랬는데, 사이즈 좋았는데 터져버렸네요. 이거는 제 실수입니다. 다시 채비를 해서 얼른 담가 보겠습니다. 야, 아까 전에 요 바로 옆에 요 좁은 틈으로 들어가 가지고 못 올렸는데, 이번에 만약에 또 물어준다면은 이번에는 그냥 뜰채를 대야 될 것 같습니다. 제가 잘못 생각했네요. 그래도 손맛은 보고 얼굴 보고 터져가지고 훨씬 덜 억울합니다. 야, 왔다! 히트! 우와! 씨! 왔어, 왔어, 왔어! 왔어요! 왔습니다! 요것도 사이즈가 괜찮네요. 야, 올라와! 일로. 어우, 야, 거기로 쳐박으면 안 돼. 올라와! 우와! 씨! 올라와라. 떠라. 돌돔이다. 돌돔이다, 돌돔. 돌돔이다. 돌돔이다. 우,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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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아, 이건 뜰채 대야겠다. 야, 돌돔 한 마리 나왔네요. 우후. 야, 돌돔 한 마리 성공했습니다. 아, 완전 들어왔네. 진작에 옮겼어요. 입질 히트. 야, 한 마리 왔습니다. 오케이. 우와, 잠깐만. 힘 많이 쓴다 너. 어? 힘 좀 쓴다. 자리 옮기니까 바로 또 한 마리 올라오네. 야, 씨. 일로와. 일로와. 야, 일로와, 일로와. 일로 가지마. 야, 그쪽 안 돼. 옆으로, 옆으로. 이쪽으로 와라. 그렇지, 천천히 와라. 힘쓰지 마. 힘쓰지 말고. 힘쓰지 마. 힘쓰지 마. 공기 먹어야지. 힘쓴다, 힘쓴다, 힘쓴다. 우후, 우후, 힘쓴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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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힘 그만 써라. 위험하다. 와, 이것도 사이즈 좀 괜찮은 것 같습니다. 아, 떠라, 이제. 뜨자. 뜨자, 뜨자.
뜨자! 팔 아프다. 떴다. 뱅에. 아, 벵에돔 한 마리 나왔네요. 우후. 야, 저기 딱 걸쳐 있습니다, 지금. 이거를 뜰채를 파도 온다, 파도 온다, 올라와! 그렇지. 야, 색깔 너무 이쁘다, 뱅에. 아, 뱅에 색깔이 진짜 너무 이쁘네요. 우. 조심해서 뜰채 담았습니다. 오, 긴꼬리 뱅에도, 아, 씨알 좋네요. 긴꼬리 한 마리 나왔습니다. 요거는 사이즈가 한 40 될 것 같습니다. 하도 입질이 없어서 옆쪽에 좀 포말 있는 대로 자리를 옮겨주니까 한 마리 나와줬습니다. 고맙다. 나와줬구나. 씨알 진짜 좋습니다. 어우.